2022 KBO 리그에서 지난해 7위로 시즌을 마쳤던 NC 다이노스는 올해 6위로 마쳤는데요. 순위는 한 계단 올랐으나 포스트 시즌 진출에 또다시 실패했으며 NC의 2년 연속 가을야구 좌절은 창단 이후 처음입니다. NC의 올 시즌 실패는 다양한 관점에서 원인을 찾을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타자 친화적인 창원 NC파크를 홈구장으로 사용하는 NC의 홈런 감소를 지적하는 시선이 있습니다. 지난해 NC는 홈런 170개로 리그 2위였으나 올해는 105개로 6위에 그쳤으며 홈런이 1년 사이 65개나 줄어들어 둔 것입니다. 지난 겨울 NC는 거포인 FA 나성범, 외국인 타자 알테어와 결별하고 국가대표 출신 FA 박건우, 손아섭을 영입해 메우려 했으나 4년 총액 64억 원의 대형 계약으로 NC 유니폼을 입은 손아섭은 고작 4개의 홈런에 그쳤습니다. 그는 롯데 자이언츠 시절이었던 2013년부터 2020년까지 8년 연속 모자레스 홈런을 기록했지만 올 시즌을 앞두고 투수 친화적으로 리모델링된 롯데의 홈구장 사직구장을 떠나 창원의 의시파크에 와서 장타력이 되살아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으나 충족되지 못했습니다. 장타율도 지난해 0.397에서 올해 0.367로 내려앉았는데요. 손아섭의 최대 장점인 정교함도 사라져 버렸습니다. 타율 0.277.48타점, OPS 0.714로 3할 타율과 OPS 0.8을 모두 충족시키지 못했으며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를 나타내는 OWO는 1.40으로 최근 10년간을 통틀어 가장 낮았고 올해 연봉 15억 원을 감안하면 그가 5억 0.1을 올리는데 산술적으로 1억 원 이상이 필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올 시즌만 놓고 보면 손아섭의 FA 계약은 성공으로 분류하기 어렵다는 게 일반적인 의견인데요. 또한 정교함과 장타력 모두 사라진 이유는 선구, 연관된 것으로 풀이되는데 그는 76삼진을 당하는 동안 59개의 볼넷을 얻었습니다. 삼진 대비 볼넷 비율을 나타내는 소위 볼산비가 0.78에 그쳤으며 지난 2년과 비교했을 때 가장 저조한 기록입니다. 일각에서는 1988년 3월생으로 올해 만 34세 시즌을 치른 손아섭이 에이징 커브를 숨기지 못했다는 우려가 지배적인데요. NC와의 FA 계약 기간이 2025 시즌까지인 그가 계약 첫 회에 부진해 향후 반등이 가능할지 의문시 되고 있습니다. 올 겨울 NC는 내부 FA 양의지, 노진혁, 박민우의 잔류 여부까지 어려운 과제들이 산적해 있으니